자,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림자처럼 흐릿하게 장차 올 좋은 일을 알려주시는 것이 율법이에요. 장차 올 좋은 일의 참 형상이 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율법이 세운 대제사장의 참 형상이세요. 그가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 죄사함을 위해 간구하시고 또 온전히 이루신 참 중보자이십니다. 또 예수님이 짐승의 피가 아닌 당신의 피로 우리 죄를 속하는 참 제사를 드리셨어요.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한 속죄를 이루셨죠. 자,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히 우리의 죄를 속하시고 구원을 완성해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믿음으로 속죄함 받은 우리, 구원받은 우리, 우리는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 부분을 오늘 본문 말씀이 가르쳐 주십니다. 한 네 가지로 가르쳐 주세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 나아가셔야만 하는 겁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여기서 말하는 성소는요, 지성소, 곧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을 말합니다. 아담이 범죄한 후부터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막혀 있었어요. 아담이 범죄한 후에 에덴에서 쫓겨나죠. 그리고 다시 에덴 안으로, 하나님 안으로 올 수 없도록 불범, 불검과 또 그룹 천사를 두어서 그 길을 막아두셨죠. 또 그룹 천사 문양이 있는 휘장을 두어서 지성소, 곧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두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죄 없으신 거룩하신 분이고 우리는 범죄한 죄인이기 때문이죠. 죄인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피 흘려 죽어 주심으로 한 번의 제사로 온전한 속죄를 이루셨어요. 그 결과 우리의 모든 죄는 어떻게 됐죠? 씻어졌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둘로 찢어져서 지성소, 곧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그곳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아두었었던 그 길들이 이제 활짝 열리게 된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휘장 가운데로 열어두신 그 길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오라 라는 겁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에 뿌리를 받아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어떻게 하자? 하나님께 나아가자. 할렐루야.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찬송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렇게 하십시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믿음을 굳게 잡으셔야만 하는 거예요. 이십삼 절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오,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속함의 제사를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구원을 완성해 주셨어요. 하나님께 나아갈 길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은혜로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셨어요. 우리는 이 모든 은혜를 어떻게 받을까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으로 죄사함도 받고, 믿음으로 구원도 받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 천국도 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것이 가변적이에요. 쉽게 변해요. 어제 믿었다가 오늘 그 믿음 어디 갔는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빼앗길 수 있어요. 어제는 믿음으로 구원 얻은 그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했었는데 오늘은 그 믿음 빼앗겨버리고 다시 마귀에게 묶이고 우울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우리 믿음의 대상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믿음을 굳게 잡으셔야만 하는 겁니다. 어제 믿음 고백했듯이 오늘 또 믿음을 고백하셔야 돼요. 매일 믿음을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을 빼앗기지 말고 우리 믿음 위에 견고히 서셔야만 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요, 나 혼자 잘 믿는 게 아니라 서로를 돌아보셔야 돼요. 이십사 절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아멘. 아무도 혼자서 신앙생활 혼자서 잘할 수는 없습니다. 바른 믿음, 바른 신앙생활은요, 혼자 하는 게 아니고요, 함께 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그 안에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지어져 가는 게 그게 교회예요. 그게 신앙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를 통해서 죄사함과 구원을 이루어 주셨으면 우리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함께 지어 가야만 하는 겁니다. 아멘. 마지막으로요, 모이기를 힘쓰셔야 되겠습니다. 이십오 절 시작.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숯이 숯불이 막 잘 타고 있습니다. 그 타는 숯불을 끄고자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숯을 흩어놓으면 꺼집니다. 교회도 그렇고요, 성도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함께 있을 때, 함께 예배할 때, 함께 기도할 때 숯불이 타듯 뜨거워지는 거예요. 근데요, 그 흩어놓으면요, 성도들을 흩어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식어집니다. 혼자서 예배하고 혼자서 기도하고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동안에 불 꺼집니다. 차가워져요. 그리고 불이 꺼져 있는 것도 모르게 돼요. 그런데요, 말세에 주님 가까이 오실 때가 되면은요, 모이기를 폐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 벌써 있어요. 또 이미 습관이 돼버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건 절대 성경적이지 않아요. 혼자서 유튜브 보면서 예배하면 돼? 아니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어떻게 가르쳐주나요? 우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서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가까움을 보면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더욱 어떻게 하자라는 거예요? 더욱 모이기를 힘쓰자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도 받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제 우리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십시다. 그리고 믿음을 굳게 잡아 빼앗기지 마십시다. 서로 돌아보십시다. 교회와 함께 지어 가십시다. 그리고 모이기를 더욱 힘쓰십시다. 그런 우리 수지방주교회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